안녕하세요 여러분, 깡나입니다. 안녕. 오늘은 톤업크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. 서론 길지 않게 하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Go go! 톤업크림 크게 촉촉한 톤업크림이랑 보송한 톤업크림으로 나눌 수 있어요. 제품마다 조금 케바케긴 하지만 대체로 촉촉한 타입은 발림성이 좋고 텁텁해 보이지 않게 좀 더 윤기 있고 자연스러운 피부톤 표현이 가능해요. 그리고 밑바탕을 촉촉하게 해주기 때문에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베이스용으로 사용하기도 좋아요. 대신 상대적으로 지속력이 조금 낮고 옷에 이렇게 묻어나기가 쉬워요. 그리고 마무리감이 끈적여서 머리카락이 조금 붙을 수 있어요. 보송한 타입은 촉촉한 타입이랑 장단점이 반대겠죠. 대체로 지속력이 좀 더 길고 톤 보정 효과가 좋아가지고 진짜 오늘은 이것만 바를 거다 할 때 좀 더 유리한 것 같아요. 대신에 각질 부각이 조금 되거나 아니면 텁텁하고 뜨는 경우가 있어요. 톤업크림을 마구잡이로 바르고 다니면 왜 예전에 우리 막 적정량 선크림 발랐을 때 이렇게 막 하면서 나오던 그 짤 있잖아요. 얼굴 허옇게 뜨는, 그렇게 얼굴만 허옇게 동동 뜰 수 있거든요. 핏기 하나도 없이. 그래서 이번에 톤업크림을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기초를 충분히 흡수시켜준 다음에 사용을 해줘야 돼요. 톤업크림에는 피부톤을 up시켜주기 위한 파우더 성분이 들어가는데요. 얘가 수분이랑 만나면 당연히 이렇게 떡이 지겠죠. 그래서 바를 때 밀리고 또 톤업 효과가 줄어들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선크림을 무조건 따로 발라줘야 돼요. 아무리 자외선 차단 지수가 들어있다고 해도 진짜 자외선 차단 효과를 볼 정도로 바르면 망해요. 그래서 <laughs> 백탁이나 피부톤을 바꾸지 않는 그런 투명한 타입의 선크림을 발라준 후에 톤업크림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세 번째는 소량씩 쌓아가며 바르는 거예요. 발림성이 좋다고 기초크림처럼 한 번에 얼굴에 왕창 덜어내서 바르면 망합니다. 파운데이션이랑 마찬가지로 소량씩 여러 번 덧발라주고 얼굴 가장자리로 갈수록 양을 적게 해서 경계선이 지지 않게 펴발라줘야 돼요. 네 번째는 목에도 무조건 꼼꼼하게 바르기. 이유는 당연히 아시겠죠? 머리가 짧은 분들이나 묶는 경우에는 목 뒷덜미까지 확실하게 발라주셔야 돼요. 다섯 번째는 다 바른 후에 눈썹을 면봉이나 스크류 브러쉬로 닦아내기입니다. 눈썹 모에 톤업크림이 묻으면 굉장히 아파 보여요. 그래서 꼭 묻은 걸 닦아내주셔야 돼요. 다음은 픽서나 파우더로 마무리해주기. 지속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픽서나 투명한 파우더로 마무리해줍니다. 사실 잡티는 어느 정도 보여도 좀 자연스러워가지고 오히려 좋아 이거지만 모공이나 피부결은 좀 더 케어를 해주고 싶다 하면은 밤 타입의 프라이머를 코랑 모공이 넓은 부위에 소량 발라준 후에 톤업크림으로 마무리해도 좋아요. 마지막으로는 자기 전에 바르지 말고 외출이 끝난 후에는 꼭 씻어내야 돼요. 톤업크림을 바르고 자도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바르고 자도 된다고 이렇게 써있는 톤업크림일지라도 세안은 정말 꼭 하고 주무시는 게 이제 피부 컨디션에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꼭 씻어내신 후에 주무시는 거를 권하고 싶어요.
제가 톤업크림을 고를 때 고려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우선 무조건 쉽게 이렇게 손으로 쓱쓱 바를 수 있는 그런 발림성이랑 사용감이어야 돼요. 사실 톤업크림은 막 간단하고 쉽고 빠르게 이렇게 피부톤만 정리하려고 사용하는 게 톤업크림이잖아요. 근데 이거를 막 도구를 사용해서 바르는 순간 이건 그냥 화장을 하고 말지 뭐하러 톤업크림을 사용을 하겠어요? 그래서 그냥 손으로 막 거울 안 보고 또 쓱쓱 발라도 떡이 지지 않고 고르게 잘 발려야 됩니다. 그리고 목에도 바를 거고, 그리고 필요할 때는 막 몸에도 바를 수가 있기 때문에 옷에 묻어나면 안 되고요. 또 주름이나 각질에 끼지 않고 뭐 마무리감이 막 버석버석해 보이거나 막 텁텁해 보이거나 이러면 절대 안 돼요. 이 부분은 올리브영에서 테스트해볼 때 얼굴에 굳이 발라보지 않아도 간단하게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. 손에다가 이렇게 해본 다음에 손가락 지문에 끼는지 확인해보면 쉽게 알 수 있어요. 여기 막 지문 사이에 허옇게 막 껴있고 손 씻고 싶은 그런 찝찝하고 파우더리한 느낌이 들면 탈락입니다. 물론 이런 느낌이 아예 제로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이런 느낌이 들지 않는 제품으로 골라주시는 게 좋겠죠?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톤업크림은 진짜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깡나 박스에도 들어있었던 <laughs> 요 코스노리 화이트닝 드레스 톤업크림입니다. 제가 지금까지 영상에서도 엄청 엄청 많이 보여드렸는데요. 현재도 사용하고 있는 게 지금 거의 다 써가지고 보이죠? 뚜껑도 없고 <laughs> 거의 다 써서 새 거 뜯어야 돼요. 근데 이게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게 이 영상을 위한 빌드업이 맹세코 아니었고요. 제가 잘 쓰고 있다고 한 거 보시고 코스노리에서 이렇게 영상 제작을 요청해 주셨어요. 제가 이 코스노리 톤업크림을 본연의 기능에 충실한 그런 정석 같은 제품이라고 말했었는데, 왜 요새 아이돌 멤버 할 때 다 잘하는 애들을 육각형 멤버라고도 하잖아요. 그래서 앞서 언급한 제 기준에 되게 두루두루 만족스러운 그런 톤업크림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은 로션 같은 텍스처여가지고 발림성도 되게 좋고, 그리고 비건 인증을 받은 톤업크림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바른 후에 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문에 끼지 않죠? 얘가 안 바른 쪽, 얘가 바른 쪽입니다. 확실히 우윳빛으로 뽀얘졌죠? 이렇게 톤 보정도 되게 확실한데 지속력도 좋은 편이고, 그렇다고 막 허옇게 둥둥 뜨고 막 인위적인 느낌이 아니라 되게 자연스럽게 우윳빛으로 톤업이 되고요. 바를 때는 되게 얇고 촉촉하게 발리는데 다 바른 후에는 이렇게 뽀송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. 얇게 확 핏되는 느낌이라서 답답하지도 않아서 저는 이제 메이크업을 해서 톤업크림을 얼굴에 사용하지 않은 날에도 목에 톤을 맞추기 위해서 꼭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. 목에 텁텁한 느낌이나 막 뭐 바른 느낌이 계속 나면 너무 싫잖아요. 그래서 얘는 그런 느낌이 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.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얘를 진짜 꽤 오래전부터 사용을 했는데요. 알고 보니까 얘가 올리브영에 최초로 입점된 톤업크림의 원조격이라고 하더라고요. 뭔가 지금까지 나만 아는 꿀템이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간 되게 다양한 뷰티 어워드에서 일 등을 하면서 엄청 엄청 유명해졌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올리브영 어워즈 한정 기획 세트로 이 제품을 사면은 판테놀 배리어 쿠션 미니 얘가 증정이 됩니다. 그러니까 뜯어보면은 이 본품이 들어있고요. 엄청나게 깜찍한? 진짜 깜찍하죠? 무슨 립밤 같아. 근데 쿠션이에요. <gasps> 귀여워.
이렇게 이렇게 쿠션이 들어있습니다. 어, 이거 파우치에 들고 다니면서 수정 화장하기 너무 좋겠다. 그죠? 진짜 귀엽죠? 이게 이번에 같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코스노리 톤업크림을 사용한 김에 코스노리에 또 좋은 제품이 있어가지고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. 바로 이 Long Active Eyelash Serum인데요. 이거 속눈썹 영양제예요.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도 올렸었는데 최근에 진짜 오래된 뷰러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꺼내가지고 사용을 했다가 양쪽 속눈썹이 모두 댕강 하고 잘렸어요. 무썰듯이 뚝 하고 잘라 나갔는데요. 그래서 이 뷰러를 찝는 그 부분 있잖아요. 제일 끝부분, 이 끝부분에 다 잘렸어요. 그래서 갑자기 눈을 떠보니까 눈이 엄청 밋밋한 거야. <laughs> 뭔가 허전하고 눈이 너무 이상해. 근데 보니까 속눈썹이 뿌리부터 싹 다 잘려 나갔더라고요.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어떡하지? 이러면서 아침 저녁으로 얘를 되게 꼼꼼하게 발라줬거든요. 지금 한 열흘 정도 발라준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어느새 엄청 자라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길이만 자란 게 아니라 제가 속눈썹이 없던 그 빈 공간에 새로운 속눈썹들이 꼬물꼬물 새싹처럼 자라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 이게 진짜 효과가 확실히 있구나 그랬습니다. 그리고 얘도 역시 비건 인증을 받은 순한 제품이고, 그래서 그런지 이게 눈에 왕창 들어가도 하나도 따갑지가 않더라고요. 제가 수전증이 진짜 엄청 심해서 <laughs> 바르다 보면은 그냥 뭐 눈에 들어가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이걸로 눈을 팍 눈알을 찍을 때가 되게 많아요. 근데도 한 번도 따가웠던 적이 없어요. 이게 유분기나 컬러가 들어있지도 않은 완전 투명하고 가벼운 액체여가지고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틈틈이 발라주기도 좋고, 그리고 브러쉬가 이렇게 생겼어요. 굴곡이 있고 앞에 이렇게 동그란 부분이 있죠? 그래서 이 속눈썹 앞부터 뒤쪽까지 꼼꼼하게 발라주기 좋아요. 그리고 이 동그란 팁 부분으로 모근에 이렇게 쑥쑥 발라주고 이 브러쉬 부분으로 눈썹을 쓸어주면서 이렇게 사용하면 돼서 아주 간단하게 속눈썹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속눈썹에 힘이 없거나 아니면 저처럼 피치 못할 사정으로 잘려 나갔거나 평소에 속눈썹 연장이나 펌 같은 걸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사용을 해보시길 추천해드려요. 얘도 지금 올리브영에서 한정 기획 세트로 판매 중이어서 이렇게 안에 손톱 영양제가 증정이 된다고 해요. 칠 밀리미터짜리 증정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들이니까 한번 꼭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이렇게 톤업크림에 대해서 어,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요즘 톤업크림 사용 안 하시는 분들 거의 없잖아요. 모든 분들이 약간 파운데이션처럼 화장대 위에 꼭 하나씩은 두는 그런 필수템이 된 만큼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 따라서 꼼꼼하게 예쁘게 잘 바르고 다니시길 바래요. 그리고 코스노리 제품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는 댓글에서 만나요. 아, 좋아요랑 구독 버튼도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. 안나뷰.